성경 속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니?
하꿈아이 성경사전 시리즈 31번째, 십자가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이 있대.
오늘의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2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십자가란 무엇인가요? 십자가는 죄 때문에 죽어야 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용서를 보여줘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답니다. 친구들, 십자가란 무엇일까요? 교회 꼭대기에 있는 표시일까요? 아니면 목걸이나 팔찌에 달린 멋진 패션 아이템일까요? 사실 십자가는 2000년 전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멋진 것이 아니었어요. 십자가는 죄를 지은 사람들을 벌주기 위해 쓰던 아주 무섭고 끔찍한 형벌 도구였죠. 아주 나쁜 죄를 지은 사람들의 손과 발에 큰 못을 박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아주 힘들고 고통스럽게 죽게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를 보면 무서워서 고개를 돌릴 정도였답니다. 그런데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서도 바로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럼 질문 하나 해볼게요. 예수님에게 죄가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무서운 십자가를 지셨어요. 이 시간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는지를 함께 배워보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분명해지기를 축복해요. 친구들, 십자가는 죄 때문에 죽어야 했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줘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 친구들은 아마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떠올릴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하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도 해요. 공의롭다는 것은 옳은 것은 옳다고 하시고 잘못된 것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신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그냥 두실 수 없어요. 아주 오래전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죄를 지은 뒤로 모든 사람은 죄를 가진 채 살아가게 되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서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죄의 결과를 피할 수 없었어요.
착하게 살려고 노력해도 돈이 많거나 인기가 많다고 해도 그것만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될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셨어요. 그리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십자가는 단순히 교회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시도 아니고 멋으로 하는 패션 아이템도 아니에요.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 그리고 예수님의 희생이 담겨 있어요. 앞으로 십자가를 볼 때마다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해요.